성도님은 하나님 것입니다. 한번 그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성도님은 하나님 것입니다. 네, 성도님은 하나님 것입니다. 네, 성도님은 하나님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권사님들 앞에서 이렇게 서로 자리를 양보하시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 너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서, 즉 이제 반환점을 돌고서 이제 자신들이 지나왔던 곳을 거쳐 다시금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는 장면입니다. 이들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뒤에 구브로, 버가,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와 더베를 이렇게 지나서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버가를 이렇게 역순으로 다시금 거치면서 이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무엇이라고 보고하냐면 오늘 본문 27절 말씀에 그들의 보고 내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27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굉장히 담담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간단한 한 줄의 내용 안에 엄청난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나온 길은 매 순간순간마다 위기의 순간이었고 굉장히 고통과 고난의 때였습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 1차 전도여행 기간 동안에 어떤 것들을 경험하였는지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을 출발해서 첫 번째 도착했던 구브로에 대해서 사도행전 13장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찾으셔서 사도행전 13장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자막에도 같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성경을 찾으셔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멘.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 도착하였던 구브로에서 바보라는 이곳에서 사실은 엘루마라는 이 마술사가 이들을 대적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 엘루마를 향하여 선포했을 때에 그가 장님으로 변하면서 그 구브로에 있던 총독이 놀라게 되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진짜구나. 깜짝 놀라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참 믿음의 순간이고 감격스러운 순간이지만 사실 그 과정은 결코 간단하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움들이 많았을 거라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구브로를 떠나 배를 타고 버가에 도착하자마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함께 동행하였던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리죠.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비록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능력을 체험하였지만 이 선교라는 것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전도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마가 요한이 주저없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선교를 포기하였어요. 이제 두 번째로 도착한 버가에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처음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너무나 놀라서 안식일에 다시 한번 와서 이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안식일에 다시금 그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더 깜짝 놀라게 되죠. 다음 주에도, 다음 안식일에도 와서 또 한번 말씀을 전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그 버가에 있는 온 시민이 이 말씀을 들으러 모였다는 거예요. 굉장히 감격스러운 순간이죠. 아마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꼭 잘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마지막은 위기와 고난이 닥쳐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3장 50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 말씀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아멘. 결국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그 버가에 오래 있지 못하고 이제 이고니아는 곳으로 쫓겨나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도우시고 보호하셔서 더 흥왕하게 역사하게 하셔야 되는데 막상 그 결과는 쫓겨났다는 거예요. 이제 이고니온으로 가서 또다시 복음을 전하는데 버가와 똑같아요. 항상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고 그 말씀에 놀라고 깜짝 놀랐는데 막상 시간이 지나면 핍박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위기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버가와 똑같은 상황이 어떻게 벌어졌는지, 그 이고니온에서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다 함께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고니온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 두 사도를 통하여 표적이 나타나고 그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믿는 자들이 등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죠. 하지만 결국에는 그 유대인들의 핍박을 피해서 또다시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허겁지겁 도망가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들을 끝까지 도우지 아니하실까? 그 마술사 엘루마의 그 눈을 장님으로 만드셨던 하나님께서, 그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왜 막상 바울과 바나바가 결국에는 쫓겨날 수밖에 없게 만들었는지, 왜 허겁지겁 도망치게 그렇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그 아쉬움이 남는다는 거예요. 도우시려면 끝까지 도우시지 왜 끝까지 도우시지 않는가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다시금 이고니온에서 도망을 쳐서 루스드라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은 패턴이에요. 더 큰 일이 이제 또 벌어지게 됩니다. 처음에 바울과 바나바가 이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말씀을 전하다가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그 걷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선포를 하게 되죠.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것처럼 이 루스드라에 있던 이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걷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그런 사람인데 지금 바울의 선포로 말미암아 걷게 되니까는 지금 이 바울과 바나바가 마치 신이 이 세상에 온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바나바를 제우스라 하고 바울을 헤르메스라 말하면서 막 이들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막 신이라고 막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비통함을 감추지 못하고 자기의 옷을 찢으면서 막 그들을 만류하죠. 왜 비통해야 합니까? 그들이 헛된 것을 쫓아가니까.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에 자기의 신으로 생각하고 예배드리려는 이 모습 속에서 너무나 그 비통함을 느끼며 그 옷을 찢고 그들을 만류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선포합니까? 너희가 헛된 것을 믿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복음을 선포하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런 사건이 벌어졌으면 뭔가 믿음의 열매들이 맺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깜짝 놀랐으면, 사람들이 이들을 막 신으로 추앙할 정도로 놀랐으면 뭔가 복음의 열매들이 맺어져야 되는데 상황이 엉뚱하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4장 19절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 20절 말씀은 저랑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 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아멘. 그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부터 유대인들이 이 루스드라까지 쫓아왔다는 거예요. 왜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마침 이들이 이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에 아마 바나바와 함께 있지 않고 바울 혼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그 무리들을 충동질 시켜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돌로 바울을 내치게 만들어요. 죽이려고 돌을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던져 버렸죠. 무엇보다 지금 바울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불과 얼마 전에 그 바울을 향하여 신이라고 추앙했던 사람들이에요. 즉 유대인들이 와서 그들이 직접 돌을 던진 것이 아니라 그 루스드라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충동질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돌을 던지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들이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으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바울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왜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는커녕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향하여 돌을 던지겠습니까? 왜 바울을 미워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돌로 쳐 죽인다는 것이 평범한 일이 아니죠. 웬만큼 미워하지 않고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아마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신이란 무엇입니까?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 단지 자기의 소원을 들어주는 대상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루스드라에서 이 걷지 못했던 사람이 걷게 되었을 때에 그 기적을 보면서 그들이 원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 바울을 추앙함으로 얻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신이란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나에게 무엇을 줄까? 내가 이들에게 무엇을 줌으로 말미암아 난 무엇을 얻어낼 수 있을까? 그런 관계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만류하고 그들로 하여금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그들은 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었죠. 그들이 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그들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 귀담아 듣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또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와서 충동질 시킬 때에 순간적으로 마음이 욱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돌을 던졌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들은 바나바와 제자들이 성 밖으로 가서 이제 바울을 찾죠. 쓰러져 있는 바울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비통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 온갖 고생을 하고 이제 루스드라까지 왔는데 막상 돌에 맞아 쓰러져 있는, 피 흘리고 있는 그 바울을 보면서 얼마나 비통한 심정이었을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죽은 줄로만 알았던 바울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리는 깨져 있고 온몸에 멍이 들어있고 찢어지고 상처난 그 몸속에서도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힘겹게 일어났죠. 근데 더 놀라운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 놀라웠지만 더 놀라운 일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솔직히 이 정도 고생을 했으면 좀 쉬어도 되지 않겠어요? 그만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몸의 상처도 치료하고 오늘날 같으면 그런 일을 경험하면 좀 심리치료도 받으면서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이 사람이 지금 어떻게 그 다음날 또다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른 도시로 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미친 사람 같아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오히려 열심히 불타는, 더 전도하고 더 선교하려고 하는 이 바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무슨 이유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돌에 맞는 그 순간에 바울이 어떤 것들을 상상했을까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바울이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졌던 과거의 자기 모습을 상상했을 것 같습니다. 자기도 그렇게 열심히 있던 사람이었거든요. 지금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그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루스드라까지 온 사람들처럼 바울 자신이 어떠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지고 그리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옥에 가두기 위해서 지금 다메섹으로 갔던 사람 아닙니까? 열심으로 따지자면 지금 이 루스드라에 도착했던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되죠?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믿고 있던 것들이 잘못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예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지금 이 돌을 맞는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그런 나를 하나님이 만나주시지 않았다면 지금도 여전히 자기 자신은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잘못 알고 예수님을 잘못 알고 누군가에게 돌을 던지고 있는 그 모습이 사실은 내 모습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그에게 터져나오는 것은 감사입니다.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온몸에 피를 흘리고 온몸에 상처투성이가 되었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오히려 더 깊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몸이 회복되기도 전에 또다시 걸음을 옮겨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기처럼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갔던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지금 다시금 발걸음을 옮기는 거예요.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에 바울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그가 그 온몸에 많은 돌을 맞았지만 사람들에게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한번 같이 14장 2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지금 바울의 이 고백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슨 조건이 필요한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즉 내가 고난당하고 내가 환난당한 것이, 내가 이런 상처를 받고 이렇게 돌에 맞은 것이 어떤 하나의 조건과 자랑으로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것이 조건이 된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 조건이 되어야 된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누가 이 바울처럼 고난을 당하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 돌을 맞으면서도 또다시 발걸음을 옮겨 또 다른 선교지로 갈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이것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그 죽을 뻔한 위기 속에서도 그 위기보다, 그 고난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것을 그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에 지금 또다시 발걸음을 옮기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에 놓여져 있는 그 수많은 고난과 위기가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심과 하나님께서 나를 안아주심과 그 구원해 주심과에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보다 훨씬 더 놀랍다는 거예요. 바울 자신 역시 그처럼 돌을 던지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만나주셨는데 지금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더베에서부터 다시금 역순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자신들이 지나왔던 길을 돌아가다 보니까는 교회가 생겨져 있다는 거예요.
나는 허겁지겁 도망쳤는데, 쫓겨났는데, 정말 제자들을 온전히 돌보지 못하고 복음을 전했지만 막상 제대로 양육하지 못하고 급하게 도망을 쳤는데 돌아와 보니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나 놀랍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사람이 교회를 인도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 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도망치고 나는 실패하고 나는 쓰러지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교회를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그동안 사도행전에서 봐왔던 내용이라는 거예요. 짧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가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죠. 예루살렘에서 또다시 복음을 전하다 쫓겨다가 가이사랴로 가고, 가이사랴에서 결국엔 자기 고향 다소로까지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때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9장 31절 말씀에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나는 도망갔는데, 나는 쫓겨났는데, 나는 자기 고향에서 지금 웅크리고 숨어 있는데 오히려 교회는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다른 곳도 마찬가지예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서 이고니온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에서 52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다 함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무엇이라고 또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쫓겨났는데 성령의 위로로 교회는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쫓기듯 도망쳤던 그 모든 곳곳마다 어느덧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져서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과 바나바가 돌아가는 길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각 교회에서마다 장로들을 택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교회를 맡기고 안디옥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도망쳤지만 선교가 실패했습니까? 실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성공했다는 것이죠. 나는 실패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나는 도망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결코 그들을 내버려두고 도망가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때에 오늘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인가? 우리 교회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27절의 그 선교 보고 내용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4장 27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것. 짧은 한 줄의 말이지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세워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7월 달부터 홈부시로 또 임시 거처를 구해서 가게 되고 또 리드콤 교회를 준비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사실 굉장한 수고와 어려움이죠. 예. 이 시기가 잘 맞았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우리 가운데 있죠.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곳에서 쫓겨나는 게 아니에요. 네. 우리가 쫓겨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계획대로 잘 흘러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으면 그것은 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가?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있는가? 신뢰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내가 경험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고가, 우리의 고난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 하나님의 나라로, 그 천국으로, 믿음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처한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처한 이 모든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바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시기도 아니었습니다.
아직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준비가 완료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분명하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수고를 뛰어넘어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시드니 땅에 이 한인교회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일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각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일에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시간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